중국집에서 먹던 그런 느낌이네요.
그래.
그 계란국이랑 맛이 완전 다르네요.
새우 머리 버리기가 이제 아까우니까 새우 위에 내장이 붙어 있는 거 이걸 좀 잘라피고 껍질도 요래 다 집어넣고, 이 잘못하면 찔려. 그냥 그대로 하면 내장이 나와가지고 육수를 해놔 놓으면 끈적하게 하면서 벌게 해가지고 채도 잘 내려오지도 않아.
음.
조금 귀찮아도 따듬어 하는 게 나아. 약간 살이 붙어 있어. 이봐, 이게 살이지. 응.
아,
머리 있고 요쪽에 조심해야 돼. 껍질도 육수 내고, 육수를 빼놔 놓으면 탕국을 끓인다든지 우리가 국 끓일 때 육수 딱 빼가지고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너무 맛있어, 확실히.
따로 새우를 안 사도 되겠네요.
그렇지. 새우 맛이 나지.
네.
지금 껍질채 전부 다 합쳐가지고 이제 머리 내장 내고.
육수 엄청 많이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집에서 야채 남는 그런 짜투리 같이 이어가지고 육수 빼놨다가 이제 맹절이나 국 끓일 때 육수로 사용하면 되잖아.
네.
파 부분, 뒷부분은 육수에 이렇게 이으면 돼.
음.
양파 껍데기도 같이 씻어갖고 무 쓰던 게 있어가지고
고추도 넣어요?
고추도 약간 넣을래.
어.
땡초 있잖아. 땡초도 넣고 양파 껍질 뺏기는 게 있잖아. 말려놨다 이거.
어.
그 양파 껍질도 조금 넣고.
한 번 더 헹궈주고.
이렇게
아이고야, 냄비 넘치겠네요.
생선이고 이런 것은 비린내가 나기 때문에 뚜껑을 닫지 말고 열어서 그 비린내가 좀 날아가게끔 끓이는 게 좋아.
음. 그러면 이런 거 끓일 때 미림 살짝 넣어도 돼요?
그렇지. 그러면 아무래도 좋지.
아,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아, 그렇지.
<laughs> 왠지 맛있을 것 같은데 싱겁겠죠?
그렇지. 간이 안 됐으니까.
네.
끓을 하니까 조금 줄여놓고. 이제 육수가 좀 우러난 것 같아. 이 거품 같은 건 안 걷어줘도 어차피 이게 새로 그를 거니까. 이봐, 육수 많이 올랐지.
네.
맛있는 냄새 엄청나.
네.
한동안 잘 먹겠네. 건더기는 버리피고.
엄청 잘 내려가네요.
내장을 안 빼고 이래 하면 잘 안 내려가.
아, 수고스럽지만 내장을 다 빼는 게 좋네요. 이걸로 국 끓이면 국이 좀 빨갛겠네요. <laughs>
육수 낸 것 같고
빨간 계란국이 되겠네요. <laughs>
그렇게 많이 빨갛지도 않아요. 육수에 파가 들어가서 부추를 조금 썰어 놓고, 양파 길이가 기니까 얇게 요것도 다지도 되고 요 채 썰어도 되고 그래. 홍고추, 계란 3개, 소금 조금 넣고. 이제 부드럽게 물로 하면 채 거르고 우리는 그대로 하자.
네.
국간장은 조금만 맛을 내니까 반 숟가락만 넣었어. 꽃소금 있잖아, 조금 넣어보고
참치액젓 한 숟가락.
양파랑 마늘부터 먼저 넣고
네.
불순물 걷어내고 계란 넣어줄게.
엽.
계란은 그대로 줄을 치듯이 이렇게.
젓지 말고요?
젓지 마. 젓으면 풀어져 가지고 너무 보기 싫어. 익을 때까지 약간 두었다가 익고 나서 저어주면 돼.
중국집에서 먹던 그런 느낌이네요.
그래. 요때는 약간 저어줘도 돼. 이제 좀 익었으면 거의 다 된 것 같네. 우리는 육수가 약간 까만 색깔이 있으니까. 자, 엮고 한 방울만. 많이 조금만.
참기름 한 방울요?
그 육수가 그자 색깔이 약간 있으니까.
네. 이거 약간 굴국처럼 좀 요리가 된 것 같은데요.
그렇네.
우리 맛 한번 볼까요? 계란도 넣어가지고 드셔보세요.
맛있다. 진짜 간단한데.
한 숟갈만 먹어볼게요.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그냥 일반 계란국이랑 맛이 완전 다르네요.
다르다. 육수가 그자.
네, 시원한 맛도 있어요.
그렇네.
와, 맛있다. 계란국 성공!
완성.